안녕하세요, 순순입니다. 요즘 아이패드 프로를 통해서 열심히 그림을 그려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와 같이 아이패드를 주로 그림을 그리는 용도를 하시는 분들한테 관심이 있을 만한 종이 질감 액정 보호 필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저는 아이패드 프로를 구매하자마자 스땡땡사의 7,900원짜리 종이 질감 필름을 쓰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종이 질감 특유의 텍스처감이 있다 보니까 좀 바꿔볼 고민하던 차에 리뷰 체험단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네, 힐링실드입니다. 힐링실드의 종이질감 강화유리 저반사 액정보호필름 아이패드 프로 11 4세대용입니다. 현재 힐링실드에서 약 36,800원에 판매 중인 제품이고요. 네, 가격이 좀 있습니다. 저가 필름들과는 어떻게 다른지는 저도 직접 써봐야지 알 것 같은데 한번 열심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품의 구성 제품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품의 구성 제품은 당연한 얘기지만 보호필름 본품과 그 다음에 기타 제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호필름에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1번, 2번이 나눠져서 앞뒤를 구분해 주고요. 매뉴얼에는 상세하게 어떻게 하면 보호필름을 부착할 수 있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좀 생소하신 분들도 이 매뉴얼만 보셔도 충분히 이해가 되실 정도로 잘 되어 있고요. 이 제품은 후면 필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후면 필름은 약간 뭐라고 해요? 사선운 형태로 보호를 해줄 수 있는 텍스처감이 있고요. 그 다음에 클리닝 세트들이 들어있습니다. 먼지를 제거하거나 아니면 닦아주는, 그 다음에 나중에 필름 붙였을 때 밀어주는 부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아이패드 프로에 먼저 후면부를 붙여볼 건데요. 기존에 저는 생 아이패드 프로의 후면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일단 좀 열심히 닦아주겠습니다. 뭐 안경 닦는 거랑 그 유사한 극세사로 먼지들을 좀 제거해 주고요. 사실 후면은 전면부에 비해서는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붙이면 됩니다. 후면 보호 필름을 본체에서 떼서 붙이는데 좀 팁이 있자면은 저는 보호 필름 되게 많이 붙여본 편인데 일단은 화면 끝에 이제 모서리 부분에 집중을 해서 붙여준 다음에 그 다음에 정중앙을 세로, 그 다음에 세로 부분의 중앙 부분을 쭉 밀어주면서 붙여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끝부분을 잘 맞춰줘야 되는 거고요. 네, 이렇게 끝부분을 잘 맞춰서 나중에 밀림이 발생하지 않도록, 이게 다시 한번 뗐다 붙이는 건 사실은 되게 부담이 많이 되기 때문에 끝부분을 이렇게 잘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가운데 양쪽 끝부터 붙였다가는 나중에 안 맞는 경우 다시 띄었다 붙이기 힘들기 때문에 가급적 양쪽의 단차를 참조하면서 가운데 부분을 맞춰줍니다. 적당히 이렇게 딱 붙여주고 나서 다른 부분들은 이제 쭉쭉쭉 밀어주면서 기포를 없애주면은 간단하게 붙일 수가 있습니다. 쉽죠? 네, 참 쉽습니다. 사실 이거는 후면이라서 쉬워요. 뭐 그렇게 욕심내고 잘 붙일 필요 없잖아요. 후면인데 어차피 케이스를 껴서 쓸 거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붙이고 있습니다. 밀어줍니다. 그리고 이게 좀 표면 처리가 튼튼하게 되어 있어갖고 좀 더 마음 편하게 붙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무리를 해줍니다. 네, 잘 붙었습니다. 네, 이제 전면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팔랑팔랑 하고요. 네, 전면 붙일 때 기존에 저희 7,900원 떼주고 있습니다. 괜찮았지만 더 좋은 것에게 양보를 해야겠죠. 잘가, 고마웠어. 이제 전면부는 중요하죠. 그래서 먼지를 깨끗하게 싹 없애줘야 됩니다. 포함되어 있는 와이퍼? 뭐라고? 젖은 물수건? 물티슈로 알코올 성분인 것 같아요. 열심히 닦아줍니다. 열심히 닦아줘야 됩니다. 먼지가 있어서 나중에 붙을 경우는 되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열심히 닦아주고, 사실은 저는 보통은 화장실에서 많이 붙여요. 수증기가 있는 데서 붙이면 먼지가 좀 덜 붙기 때문에 붙이는데 지금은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들을 열심히 먼저 닦아줍니다. 어느 정도 깨끗하게 닦아줬으면 이제 붙여야 될 시간이죠. 1번, 2번 표시가 있기 때문에 먼저 1번 몸체에 붙이는 쪽에 스티커를 제거하고 붙여주려고 합니다. 기본 요령은 후면을 붙이랑 똑같습니다. 일단 모서리 부분을 잘 단차를 신경 쓰면서 맞춰주고요. 이것만 잘 붙여도 사실은 한 90%는 성공하는 거죠. 붙여주신 다음에 이거 조금 뗄 수도 있는데 이럴 때 사실 먼지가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뭐 어쩔 수 없죠. 그래서 모서리를 잘 맞춰주시고 똑같이 세로 중심부 위주로 먼저 붙여주십니다. 제가 보호필름을 붙일 때 개인적인 노하우가 있다면 뭐 안 되면 새로 하나 사지라는 마음으로 붙이시는 게 정말 속이 편합니다. 물론 이 힐링쉴드 보호필름처럼 비싼 거는 그럴 수 없겠지만 괜히 뗐다 붙였다 하면 큰일 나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붙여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제 큰 기포들 위주로 제거를 해주는데요. 액정보호 필름을 많이 붙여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작은 기포들은 한 2, 3일 정도가 지나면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혹은 안 없어지더라도 그때 다시 밀어주면 금방 없어집니다. 그래서 너무 기포를 없으면 집착하기보다는 큰 기포 위주로, 그 다음에 혹시라도 큰 먼지가 들어갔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면서 깔끔하게 붙여주도록 합니다.
자, 이제 앞 2번, 그러니까 보호필름의 겉면부를 제거해 줍니다. 이제 크게 보면은 다 붙인 거가 되겠고요. 화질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반적으로 제가 원래 갖고 있던 종이질감 필름에 비해서는 좀 선명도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미세한 차이긴 한데 사실 큰 차이라기보다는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전반적으로 화면이 좀 부드럽다고 해야 될까요? 네, 색감이 좀 제 영상에서는 제대로 담기지 않고 있는데 좀 눈이 보기에 편해졌습니다. 기존보다는. 잘 보이시나요? 네. 원래 자글자글한 종이질감 필름의 특징상 자글자글한 어떤 그런 것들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텍스처감을 살려주기 위해서. 그런데 좀 그런 것들이 약간 부드러워진 느낌이 있습니다. 굳이 표현을 하자면은 저반사 필름 정도? 저반사 필름과 종이질감 필름은 좀 다른데 이 제품은 저반사 필름의 화면과 좀 비슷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유튜브에서 고화질 영상을 볼 때의 모습입니다. 전반적으로 색감이 좀 부드럽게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기존에 쓰고 있던 종이질감 필름에 비해서는 분명히 화질의 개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필기감을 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종이질감 필름이기 때문에 사실은 저처럼 그림을 그리시거나 필기하신 분들한테 중요할 텐데요. 전반적으로 평을 하자면 제가 사용하고 있던 저가형 종이질감 필름에 비해서는 좀 더 쫀득쫀득한 맛이 있다는 표현을 좀 쓰고 싶습니다. 기존의 종이질감 필름은 누가 봐도 나는 종이질감이야 라는 느낌으로 좀 사각사각한 면이 강조되었다면은 이 제품은 그런 느낌보다는 좀 더 쫀득쫀득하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은 고무 종이에다 필기라는 것 같은 느낌을 선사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개인적 호불호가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것처럼 되게 사각사각한 종이 느낌을 갖고 싶으면 좀 화질을 포기하고 그런 제품을 쓰셔야 되겠지만, 나는 화질과 필기감을 동시에 좀 잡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필기감에 있을 때 좀 올라운더 느낌이어야 될까요? 쫀득쫀득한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필기를 하시거나 그림을 그릴 때도 도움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상으로 간략하게 힐링쉴드의 강화유리 종이질감 보호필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36,800원이라는 가격이 좀 다소 비싸게 느껴지는데 사실은 후면 필름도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화질과 종이질감, 필기감을 동시에 갖고 싶은 분들한테는 괜찮은 투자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